참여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환경운동연합은 십구 대 국회를 마치면서 이십 대 총선을 앞두고 십구 대 국회의원 전체를 대상으로 핵심적인 환경 현안들을 기준으로 해서 반환경 의원을 선정하고 그에 따른 낙천, 낙선 명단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대 국회 들어서는 저희가 해마다 친환경 의원까지를 포함해서 친환경 반환경 의원을 발표를 하고 있고요. 저희가 국회 의사록 전체 그리고 법안 또 사회적인 공론화 노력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해마다 발표를 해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난주에도 친환경 의원을 발표를 했는데요. 오늘은 이십 대 국회가 개원한 이후에 전체적으로 저희 이십 대 국회 종료를 앞둔 시점에서 이십 대 국회 반환경 의원에 대해서 선정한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어제 국회에서 또 국회가 국민들을 걱정시키는 여러 단면들을 보여주었는데요. 어, 미세먼지만큼 국민들을 숨 쉴 수 없게 답답하게 하는 것은 안타깝게도 지금 이천십구 년에 대한민국 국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희 첫 번째 발언은 환경운동연합 최준호 사무총장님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환경운동연합 최준호입니다. 문희상 국회의장 홈페이지에 가면 그런 얘기가 쓰여 있더군요. 정치란 무엇인가? 국민을 평안하고 안전하게 만드는 것. 배고픈 사람을 배불리게 하고 등이 시린 사람을 따숩게 하고 억울한 사람 옆에서 함께 눈물 흘리고 그 눈물을 닦아주는 것이 정치의 본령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는 어디에 있습니까? 검찰은 자신들의 정치를 하고 있고 청와대도 그들만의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행정부도 역시 부실하긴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심각한 국회는 고장난 수레바퀴처럼 멈춰서서 아무 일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도대체 대한민국의 정치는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전 세계 시민들이 기후위기와 생물다양성 파괴로 인류의 생존을 위협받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서 대한민국의 정치는 아무 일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환경운동연합은 세계 시민들과 함께 지구에 살고 있는 무생명들의 안녕을 위해 활동하고 있는 환경단체입니다. 이런 환경단체가 매년 국회와 정치를 모니터링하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정치와 국회가 제대로 서야만 국민들이 안전하고 평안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국회의 모습, 저희가 매년 모니터링한 국회의 모습은 국민의 안전, 생명을 지키기는커녕 자신들의 밥상만 지키기에 급급했습니다. 미세먼지가 높아지고 기후위기가 심각해지고 강물은 녹조로 뒤덮이고 바다에는 쓰레기 섬이 떠다녀도 국회는 아무런 움직임을 하지 않았습니다. 낡은 핵발전소가 사고가 계속 나도 안전성 확인 안 된 생화학 물질들이 시장에 유통돼도 국회는 아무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이 국회를 그대로 놔둘 수 없습니다. 환경운동연합은 오늘을 시작으로 지난 이십 대 국회가 얼마나 반환경, 반생명의 활동들을 했는지 시민들에게 낱낱이 알려드리고 시민들의 힘으로 이 국회의원들을 몰아내고 제발 이십일 대 국회에는 국민의 생명과 평화와 안전을 지키는 국회로, 국회의원들로 가득 찰 수 있도록 활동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그리고 동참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편 내 편 나눠서 근거도 없이 정쟁만 일삼고 있지만 하나된 마음은 있습니다. 지역구 개발과 예산 챙기기에는 너나 할 것 없이 한마음 한뜻으로 신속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이십 대 국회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정쟁과 지역 개발 논리에만 매몰돼 있는 국회의원들이 많았는데요. 저희가 이십 대 국회에서도 전체적으로 또 한편으로는 이천십구 년도 반환경 의원을 선정한 기준과 근거에 대해서 오늘 발표하는 내용을 간략하게 어, 안재훈 환경운동연합 대연사회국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환경운동연합은 지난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십 대 국회의 국회 의사 의정활동에 대해서 모니터링을 실시하였습니다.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그래서 매년 우수 환경의원과 반환경 의원을 선정해서 발표를 했었고요. 이번 이십 대 국회 전체를 통틀어 봤을 때 이 수많은 우수 환경 의원들도 있었지만 또 그에 못지않게 많은 반환경 의원들이 모니터링 결과 선정됐습니다. 사실 모니터링을 저희가 하면서 좀 참담했던 것은 정말 저희가 칭찬할 만한 환경을 지키고 또 이런 미세먼지 문제를 해결하고 어떤 자연과 생태를 지키는 어떤 일들을 하는 국회의원들보다 이것을 오히려 위기, 위협에 빠뜨리고 안 좋게 하는 활동에 더 앞장서는 국회의원들이 더 많았다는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도만 봐도 우수 환경의원이 일곱 명이었다면 반환경 의원은 열네 명이나 선정이 됐습니다. 그만큼 우리 국회가 환경을 무시하고 환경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않는 국회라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이십 대 국회에서 가장 최악의 환경을 위협한 국회의원으로 자유한국당의 최연혜 의원과 또 같은 당의 정진석 의원을 선정했습니다. 두 의원은 사실 정치적으로 다른 의견을 가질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탈원전과 사대강 문제에 대해서 거짓 뉴스라든가 정치적인 논리만을 통해서 정쟁화시키고 이를 반대하는 운동에 앞장섰던 활동에만 했던 분들입니다. 또한 이 국회가 이런 것에 대해서 합리적 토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일방적으로 사업자의 이익이나 건설업자의 이익을 대변하는 역할만 한다라고 하면 과연 국민들은 어디에 기대서 환경을 지키고 또 안전을 지켜야 될지 정말 막막할 따름입니다. 환경연합은 이러한 반환경 의원들을 고발하, 고발할 예정이며 각 정당에 이들의 공천을, 공천에 이런 문제들을 반영해 줄 것을 요구할 계획입니다. 또한 시민들에게도 이러한 사실들을 적극적으로 알려서 내년 이십일 대 국회에는 정말 환경을 아끼고 보존하고 살릴 수 있는 국회의원들이 많이 진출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호주 산림이 불타고 있고 어, 해마다 유럽 전역은 폭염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저희도 작년에 맛배기처럼 봤던 폭염이 앞으로는 훨씬 더 심각해진 사회에서 우리와 우리 후손이 살아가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한시가 급한데 정쟁만 일삼는 국회, 미세먼지 숨이 막히는데 한 발짝도 나가지 못하는 국회가 국민들을 숨막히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구호 한번 같이 외쳐보겠습니다. 환경을 위협하고 국민을 숨막히게 하는 반환경 의원 낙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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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발 논리 앞세워 환경만 파괴하는 국회의원 퇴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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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출하라!
네, 이따가 또 한번 하지요. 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국회가 과연 우리 국민의 수준을 반영하고 있는가? 저는 그 사이 괴리가 엄청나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느끼고 있는, 체감하고 있는 환경에 대한 위기의식은 국회가 만약에 반영하고 있다면 이런 상황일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보다 괴리가 더 큰 선진국으로 가면, 선진국이라는 표현이 참 슬픕니다. 수많은 국회와 국민들과 행정과 정치와 그리고 젊은 지도자들이 나서서 지금 우리 앞에 닥쳐있는 당면한 과제들을 합리적으로 풀어나가기 위해서 정쟁이 아닌 논쟁과 논박을 하면서 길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바라는 건 다름이 아닙니다. 국민의 정서가 반영된 정상적인 국회를 보고 싶습니다. 이십 대 국회가 과연 정상적인 국회였는가? 대한민국의 정서를 담아낼 수 있는 그런 그릇이었는가? 저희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십일 대 국회도 이런 상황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반환경 의원만 발표하고 있지만 사실 각 분야에 이렇게 국민의 정서를 담아내지 못하는 많은 권력자들이 포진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비례민주주의 연대 김병민 운영위원님으로부터 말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주환경운동연합 팟캐스트 초록마이크 진행자였고 오늘은 비례민주주의연대 활동가로 인사드리는 김병민입니다. 저는 엊그제까지 가족의 오일장을 지냈고 어제는 사랑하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던 중에 오늘의 발언을 부탁받아 이 자리에 섰습니다. 새벽 두 시에 집에 들어와 발언을 위해 한숨도 자지 않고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멸종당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구 온도를 일 점 오 도 올리는 데까지 남은 시간이 팔 년이라고 합니다. 인간이 멸종을 향해 되돌릴 수 없는 길을 가기까지 팔 년이 남았다고 합니다. 저는 이 얘기에서 공포를 느꼈습니다. 남은 팔 년 동안 무엇이라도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전망은 밝지 않습니다. 오늘 언급된 반환경 의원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정치 전체가 기후위기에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천십구 우수환경의원으로 선정된 박재호, 이정미, 이상돈 의원이 발의한 환경 관련 법안은 약 스물다섯 개입니다. 이 중 폐기된 한 개와 일부 반영된 세 개를 제외한 모든 법안이 이천십육 년부터 지금까지도 결론을 내지 못하고 계류 중입니다.
자한당이 발목을 잡았나 싶었지만 어제 자한당을 제외하고 상정된 예산안을 살펴보면 전체 예산은 구 점 일 퍼센트가 증가한 반면 온실, 온실가스 감축 예산은 오 점 일 퍼센트, 기후위기 적응 예산은 일 점 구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법안도 만들지 못하고 예산도 증가하지 못한다면 무엇을 하겠다는 겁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는 정치로는 우리는 재앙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저는 이것이 환경정책을 밀고 나갈 정치 집단이 국회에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개개인 의원들이 아무리 거대 정당 안에서 환경정책을 밀고 싶어도 정당이 당론으로 받지 않으면 그것은 개개인 의원의 싸움이 됩니다. 국회 안에서 기후위기를 밀고 나갈 정당 하나쯤 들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선 약육강식의 선거제도가 아닌 작은 것은 작은 것대로, 큰 것은 큰 것대로 자기 자리에서 역할을 다하는 생태계의 지혜를 닮은 선거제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힘싸움 논리에 밀려 나중에 나중에를 반복하던 환경과 같은 정책들이 지속성을 가지고 국회 안에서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 인당 탄소 배출량 순위권에 있는 한국, 미국, 일본, 캐나다, 러시아 모두 야국, 약육강식의 선거제도를 택하고 있는 반면 탄소 배출량 감축에 앞장서고 있는 유럽권의 많은 국가들이 연동형 비례대표제와 같은 선거제도를 택하고 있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패스트트랙으로 올려진 선거제도 개혁이 마지막 고비를 넘기고 있습니다. 부디 이 자리가 끝나고 나면 국회 앞으로가 선거제도 개혁을 위한 농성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돌아가신 노회찬 전 의원님 명언이 떠오르네요. 판을 갈아야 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많은 분들이, 많은 훌륭한 분들이 이십일 대 국회에서 국회의원이 되고 또 올바른 정치를 펼쳐나가 주실 것이라 또 한 번 작은 희망을 가지면서 저희는 이십 대 국회를 평가하고 또 그보다 나은 이십일 대 국회를 희망해 보고자 합니다. 네, 저희 기자회견문 낭독하고 퍼포먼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은 에너지기후국의 권우현, 아, 구호할까요? <laughs> 네, 구호하겠습니다. 시민의 삶을 위협하는 국회의원 필요 없다! 앰뷸런스 보내고 할까요? 환경을 위협하는 최악의 반환경 의원 이제 그만! 최악의 평가를 받은 반환경 국회의원 각 정당은 낙천하라! 정당은 개발 논리 앞세워 환경 파괴하는 국회의원 퇴출하라!
네, 국민들의 목소리가 국회에 전달되고 정당에 전달돼서 퇴출되고 새로운 정당이, 새로운 국회가 탄생했으면 좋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 권우현 활동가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이십 대 국회 환경을 위협하는 최악의 국회의원을 알립니다. 역대 가장 일을 안 한 것으로 평가받는 이십 대 국회의 임기도 이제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모든 분야가 마찬가지지만 환경 분야에서도 이십 대 국회는 낙제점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미세먼지와 기후위기, 원전 안전, 플라스틱 폐기물, 사대강 복원, 국토 난개발, 화학물질 안전 등 시민의 삶을 직접적으로 위협하는 환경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과연 국회는 무슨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환경운동연합이 이천십육 년부터 매년 국회의원들의 입법, 예산, 국정감시 활동에 대해 모니터링을 종합한 결과 우수 환경의원은 찾기 힘들고 도리어 환경 문제를 악화시키는 반환경 의원이 훨씬 두드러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십구 년 국회 모니터링 선정 결과에서도 우수 환경의원은 일곱 명인데 반해 반환경 의원은 두 배나 많은 열네 명에 달했습니다. 환경운동연합은 이십 대 국회 전체를 통틀어 환경을 위협한 반환경 의원으로 자유한국당 최연혜, 자유한국당 정진석 의원을 선정했습니다. 최연혜 의원은 재생에너지 관련 가짜뉴스 유포 및 원전 안전은 외면한 채 원자력계 이익만 대변했다는 점에서, 정진석 의원은 사대강 자연성 회복 반대에 앞장섰다는 점에서 최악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십 대 국회는 달라야 합니다. 환경과 안전마저 특정 집단의 이익과 구시대적인 개발 논리만 앞세워 가짜뉴스까지 유포하는 국회의원들은 다음 국회에서는 퇴출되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 환경운동연합은 각 정당에 사 년 동안 진행한 국회 모니터링 결과를 전달해 이를 공청에, 공천에 반영할 것을 요청합니다. 시민 여러분, 환경을 위협하는 최악의 반환경 의원들에게 계속 투표하시겠습니까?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환경을 망친 정치인들을 심판하고 환경을 살리는 후보에게 투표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일일 환경운동연합.
네, 늘 그랬던 것처럼 대한민국 국민은 현명한 선택을 해주시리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네, 준비된 퍼포먼스, 예, 준비가 안 됐군요. 준비, <laughs> 준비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네, 네, 현실한 논쟁을 담아내는 훌륭한 그릇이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 만들어주는 것이 저희는 마땅히 국민의 가장 중요한 책임이며 또 우리가 책임져야 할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이십일 대 국회에서 투표함에 어떤 투표를 하냐에 따라 우리 앞으로의 삼십 년, 아까 팔 년이라고 했죠. 어떤 미래가 우리 앞에 펼쳐질지를 우리 손으로 투표하는 과정입니다.
반환경 의원에게 투표하지 않도록 국민 여러분께 이 투표의 의미가 어떤 것인지를 설명을 드리고자 준비한 퍼포먼스입니다. 네, 저희 구호 같이 외칠까요? 시민의 삶을 위협하는 국회의원 필요 없다! 필요 없다! 필요 없다! 필요 없다! 생태를 파괴하고 국민을 숨막히게 하는 반환경 의원 퇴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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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경을 위협하는 최악의 반환경 의원 낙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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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투표하시는 분들이 뻔뻔하기 그지없네요. 위험하기 이를 데 없는 원자력 발전과 핵발전과 또 낙동강의 천삼백만 식수원을 위협하는 녹조에 투표하는 이런 시민들을 저희는 내년에는 만나지 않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우리 모두 그렇지 않을 거라고 기대하고 준비한, 준비한 퍼포먼스입니다. 네, 표를 받는 분들이 굉장히 표정이 밝아 보이시네요. 이 표를 받고 이분들이 또 국회에 가시지 않도록 국민 여러분께서 환경의 옆에, 기후위기의 옆에, 그리고 다음 후손의 세대의 바로 옆에 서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촬영 다 끝나셨나요? 구호 한 번만 더 외칠까요? 환경을 위협하는 최악의 반환경 의원 퇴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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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